저는 그게 궁금하네요. 두 번째 키워드이기도 한데요. 아동의 의미, 그 아동이란 어떤 존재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네, 뭐 당연히 아동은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 미래를 책임지는 어, 그 사-, 하나의 인격체로서의 아동이 어, 잘 성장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성장을 하게 만드는 그런 사회적인 시스템, 또 우리 어른들의 어떤 책무성, 이 부분이 사실 어, 강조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마다 또 나라들마다 또는 그 나라가 처해 있는 형편마다 이게 다 생각들이 틀리고
네.
네.
그 아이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어, 한정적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아이가 미래에, 어, 제대로 된 하나의 인격체로서 성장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원 시스템, 음. 이 부분을, 어, 당연히 이제 어른들이, 그리고 또, 어, 저희 나라와 같이 어느 정도 경제적인 성장을 한 나라가, 어, 우리나라 아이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전 세계에 있는, 음, 그렇지 못한 아동들을 위한 도움에, 어, 같이 동참을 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이제 아이들의 어떻게 보면 인권일 수도 있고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언급하시는 부분이 놀 권리, 놀 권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아이들도 뭐 성향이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뭐 솔직히 그냥 좀 부유하고 잘 사는 집 애들 중에서 생각이 깊고 또 이렇게 철이 든 애들이 있는 반면에 일반적으로 좀 어려움을 어릴 때부터 겪은 친구들은 눈치라는 게 좀 있어서 본인이 좀 철이 빨리 들고 음.
네.
놀고 싶어도 못 놀고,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옛날처럼 그냥 뭐 놀이동산이나 뭐 놀이터나 골목 가서 뛰어노는 문화가 아니고 놀 수 있는 어떤 여건들과 뭐 장비들이 또 필요한 시대잖아요.
네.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어, 경제적으로 소외된 어린이들은 이런 놀 권리를 자연스럽게 누리지 못하는 그런 시대인데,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강조하신 게 아닌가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생각해봤는데 어떤 의미입니까?
음, 맞습니다.
예.
그 저희, 어, 세이브 칠드런은 이천십오 년부터 놀이터를 살려라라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음, 그렇게 그 사업을 하게 된 배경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이들이 그런 물리적인 놀 공간이, 어, 부족하다 이런 측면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많은 아이들이 놀 시간이 생기면 요즘 다들 알다시피 피씨나 모바일이나 이런 걸 갖고 디지털 게임을 하거나 또 거기서 놀이를 하는 쪽에 많이 매몰되어
그쵸. 네.
음.
있거든요. 근데 저희 옛날을 생각을 해보면은 친구들과 어울려서 동네에서 축구공 하나 갖고 뛰놀 때가, 어, 그 나름대로의 기쁨이 있었고 또 그러면서 얻게 되는
음.
그렇죠.
유대감이라는 것도 있고 그런데
예.
네.
음, 저희 나라 아이들은 그런 놀 권리가 제대로 좀 확보되지 못하다는 상황을 저희가 이제, 음, 주목을 해서 그러면 놀이터라는 그 공간을 어떻게, 어, 다시 좀 음.
음. 음.
만들어 가야 될 것인가 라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크게 세 군데 어떤 그 카테고리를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음, 첫 번째가 이제 학교놀이 공간이라고 그래서 초등학교에 보면 특히 이제 오래된 학교들은 그 놀이터라는 게 모래사장이 있고 그리고 철봉이 있고 그리고 뭐 그네가 하나
네.
음.
있고 뭐 그런 상황이거든요.
음. <laughs> 그죠.
예.
그게 아이들이 전혀 관심을 안 가지는 놀이기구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renovation을 하자라고 해서
네.
음.
시작을 했는데 저희 프로그램의 좀 특이점은 그거를 아이들과 함께 워크샵을 합니다.
음.
음.
그 초등학교에 선별된 아이 한 삼십 명 정도 아이와 저희가 이제 의뢰한 건축 설계사 분들하고 아이들이 원하는 놀이 공간을 같이 개념을 잡고 모형을 만들고 그리고
음.
음.
그걸 구현하는 작업을 해요.
네.
아.
그래서 저희가 학교 놀이 공간을 한 오십여 개를 개선을 했는데 그 오십여 개의 공간이 다 틀립니다.
음.
그리고 아이들이 또 놀이터에 대한 이름도 붙이고요.
음.
음.
그리고 놀이터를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 육 학년도 있고 일 학년도 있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기들이 어떤 규칙 같은 것도 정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 학교에다가 저희가 꼭 요청드리는 게 그 놀이터를 개선하는 사업을 하게 되면 적어도 학교에서 아이들이 주 사십 분은 놀 권리를 보장을 시켜
어.
음.
예, 예.
주셔야 된다는 약속을 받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 아이들이 이제 그런 활동을 하고 나서 나중에 이제, 음, 경험에 대한 실증적인 분석을 해보면 스트레스 지수도 낮아지고
음. 음.
음.
뭐 학습에 대한, 어, 의욕도 강해지고 친구들과 유대관계도 좋아지고 무엇보다도 이제 티비 보고 핸드폰 보고 하는 거에서 이런 어떤 놀이 공간을 통한 기쁨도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되는 그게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였고요. 또 두 번째 놀이 공간은, 음, 도심 지역에 보면 뭐 이제 주거단지 안에 놀이터 공간이 보통 하나씩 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거기도 보면 뭐 알록달록 하긴 하지만은 처음에 그 주변에 이제 단지가 들어설 때 만든 놀이터인데 지금은 아이들보다는 청소년들이나 어른들이 더 많아요.
음. 아.
음.
뭐 비행 청소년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아이들은 거기에 도무지 가고 싶은 환경이 아니거든요.
네네. 아. 음.
그 환경을 개선하는 작업도 저희가 하고 있고요.
음.
이제 마지막이 말씀하신 대로 그 좀 소외된 농어촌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예 놀이 공간이 없습니다.
예.
음.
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지자체에서 어 아이들의 놀이 공간을 만들 수 있는 부지를 보통 제공을 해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이제 지역아동센터라고 해서 학습도 하고 그다음에 뭐 피씨를 가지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작업도 하고 또 놀이터에서 놀이도 하고 그런 복합 공간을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음.
그것도 저희가 어 벌써 한 열, 한 세 개 정도의 어 지역아동센터를 만들었는데 올해 말까지 하면 그 전체의 수가 한 구십 개 정도로 될 겁니다.
아.
그래서 이 놀이터 사업을 개선하는 사업은 하나의 이런 시범 사업을 저희가 함으로써
네.
네.
그 주위에 계시는 어른들, 또 지자체 공무원분들, 학교 선생님들한테 아, 놀이 공간은 이런 것이어야 되구나 하는 거에 대한 하나의 좀 인식을 개선하는 계기를 마련해주는 그런 역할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요즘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학원 다닌다고 못하기도 하고 특히나 최근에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아이들이 정말 밖에 나가서 노는 시간도 적어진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십구가 아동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그게 이제 한국하고 또 다른 빈국하고 좀 상황이 좀 틀린데요.
음.
네.
네.
음, 한국은 지금, 어, 결국 학교를 못 가는 데서 생기는 여러 가지 파생적인 문제점들이거든요.
음.
어, 물론 이제 저소득의 이렇게 좀 형편이 안 좋은 아이들은 거기다가 뭐 이렇게 영양에 대한 부족이나 뭐 이런 것도
그렇죠.
네.
생기지만 기본적으로는 친구들과 격리되고 또 이 학습을 온라인 통해서 하게 되다 보니까 집중력도 떨어지고 또 아무래도 그걸 통해서 학습보다는 그 기기를 통한 놀이에 또 시간을
예. 음.
음.
할애하고 그러면서 이제 기본적인 권한, 권리를 제한받는다기보다도 학교를 못 가는 데서 오는 불편함 정도.
네.
그 이제 그게 이제 한국의 아동이 처한 상황이다. 뭐 물론 그렇다고 해서 스트레스가 적은 건 아니죠.
음.
나름대로 이제 스트레스가 있는 건데 해외는 아주 좀 복합적인 상황입니다.
음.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게 완전히 그야말로 원점으로 갔어요.
음.
그래서 학교를 당연히 이제 못 가고 집에서 음, 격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어, 학교로 나오기 이전에 처했던 상황이 그대로 재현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학교에서 공급하는 교육기회, 한국의 아이들은 아이씨티 기기를 통해서 간접 교육, 원격 교육을 받지 않습니까?
네.
그 저개발 빈국에 있는 아이들은 그런 기회도 없고요. 그 다음에 학교에서 제공해 주던 그런 최소한의 영양 공급도 제한되는 거고, 더 심각한 것은 그 이제 그 사회도 가정 내에서 부모로부터 받는 폭력 피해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네.
근데 학교를 안 가고 집에 있다 보니까 또 어른들도 코로나 때문에 당연히 스트레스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죠. 그걸 아이들한테 화풀이를 하니까 폭력이 증가되고,
네.
네.
그리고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음, 그런 이제 빈국에서는 이하 같은 경우에는 조혼을 시킵니다.
음.
불과 십 대 초반에 이제 시집을 가게 되는 거죠.
음.
아.
그리고 이제 남자 아이 같으면은 이제 노동의 현장으로
그렇죠.
음.
이제 가서 아주 저임금에 그 이, 금지되어 있는, 어, 노동 착취를 당하게 되는 그런
음.
네.
상황에 노출되기 때문에 이 코로나 때문에, 어, 이 빈국에 있는 아이들이 그동안 저희가 쭉 개선을 했던 환경 자체가 다시 무위로 돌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을 다시 학교로 되돌려 보내서 다시 한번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을까
음.
네.
하는 쪽에 저희가 많이 집중하고 있고요. 그게 이제 Save Back to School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올해 저희가 하고 있는, 음, 국제어린이 마라톤이라고 이게 십이 년째 하고 있는 그 마라톤 행사를 통한, 어, 인식 개선 활동이 있습니다.
음.
아이들하고 같이 사 킬로미터를 걷는 행사인데,
네.
어.
음, 작년엔 코로나 때문에 이제 비대면으로 했죠.
네.
올해도 비대면으로 하는데, 원래는 이제 걷는 것만으로도, 어, 전 세계 아동을 구할 수 있다라는 그런 또 슬로건을 가지고 했던 행사인데, 올해는 그걸 집중적으로 아이들을 학교로 돌려, 돌려보내기 위한 그런 행사로 저희가 집중하고,
음.
음.
여기에 참가하시는 분들이 내주신 그런 참가비를 가지고 그 후원을 가지고 그런 아이들을 다시 back to school 하는 그런 프로그램에, 어, 이 사업 자금을 쓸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